제십일 장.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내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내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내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이월 십사일 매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이제 십일 장입니다. 네, 십일 장은 욥의 그 세 번째 친구인 소발의 첫 번째 말입니다. 어, 소발의 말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예, 단락을 나눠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단락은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그래서 소발은 욥에게 말합니다. 어, 너의 말이 너무 많아서 대꾸하지 않을 수가 없다. 예, 많은, 어, 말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겠느냐? 예, 너처럼 말이 많은 사람은 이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너는 스스로를 정결하고 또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고 말하는데, 어, 너가 죄 없고 깨끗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어, 너의 죄를 잊게 해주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 지금 소발은 계속 그 욥의 말을 듣고만 있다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며 이제 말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까지, 어, 했었던 욥의 대답 가운데서, 어, 소발을 특히 격분시킨 두 가지는요. 어, 욥이 가르침을 받지 않으려 하는 것, 이것과 또 계속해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것, 이 두 가지였습니다. 엘리바스의 말에도 또 빌닷의 말에도, 어, 이들의 말을 듣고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의 결백만을 주장하는 모습을 보고 화가 났던 것이죠. 어, 십 장에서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여서 자신을 뭐 멸하, 멸하려 하시고 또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또 내 허물을 찾으시고 내 죄를 들추신다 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 어, 소발은 하나님은 욥이 지은 죄대로 다 벌하지 않으시고 또 죄를 잊게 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단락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단락은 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어, 두 번째 단락에서 소발은 하나님의 무한하심을 이야기하면서 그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고 모든 죄를 버리고 회개하라는 충언을 합니다. 어, 먼저 칠 절부터 구 절에서 하나님의 무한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오묘함을 측량하며 어떻게 전능자를 완전히 알 수 있겠느냐? 네, 하나님의 오묘함, 이것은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신비 또는 하나님의 심오하고 깊은 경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너가 측량하고 어떻게 알 수 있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늘보다 높으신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으며 스올보다 깊으신데 내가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두루 다니시다가 사람을 잡아서 재판을 여시면 그것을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 그러니까 지혜가 없고 거짓된 사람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악한 일에 상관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을 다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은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께 따지거나 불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러한 불평을 멈추고 마음을 바로 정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손을 들고 모든 제, 죄악과 불의를 버리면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을 거라는 것입니다. 네, 흠없는 얼굴을 들, 들게 된다. 이것은 이제 떳떳하게 고개를 들, 들게 된다는 것이죠. 어, 그런 것을 다 버리게 된다면 마음을 바로 정해, 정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 모든 죄악과 불의를 버리게 된다면 떳떳하게 고개를 들 수 있게 되고 또 두려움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환난을 잊어버리게 되고 어, 삶이 대낮보다, 어, 대낮보다 밝게 되고 어둠이 있어도 아침과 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사방을 살펴봐도 두려움 없이 평안히 쉬게 되고 또 잠자리에 들어도 놀라게 할 사람이 없고 사람이 어, 너에게 와서 그 사람에게 와서 도움을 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고 결국 그들은 죽기만을 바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봤던 그 소발의 말들, 네, 욥의 상황과는 맞지 않는 충언이었지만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이 세상을 살고 있는 그 어떤 사람도 네, 스스로 의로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제 아무리 선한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자신 있게 나는 죄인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아담으로부터 흘러온 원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죄의 문제를 제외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진짜 죄를 안 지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에 대해 말하기 위해서는 우리 먼저 어, 죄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해야 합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죄는 무엇을 말합니까? 네, 법에 위반된 행동을 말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거나 뭐 다른 사람을 때리거나 아니면 어떤 법, 법규를 지키지 않았을 경우 이런 것들을 말한 것이죠. 어, 또는 남을 미워한다거나 또 뭐 거짓말을 하는 등의 행동들. 네, 우리는 이러한 행동들을 죄라고 규정하고 이러한 행동을 했을 때 죄를 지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정말 열심히 노력하면 안 하면서 살 수도 있습니다. 네, 즉 죄를 짓지 않고 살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정의는 이것과는 좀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그 모든 것, 그것이 죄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말하는 뭐 윤리와 도덕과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나안 정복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땅의 원주민을 다 몰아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몰아낸다는 것은 그 땅에서 완전히 쫓아내든지 아니면 죽이든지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을 몰아낼 때, 네, 그곳에는 성인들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어린 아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아이들 중에는 전쟁 중에 부모를 잃은 아이들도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모두 몰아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쟁 고아가 됐건 갓난 아기가 됐건 할 것 없이 모조리 다 쫓아내든지 죽이든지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어떠한 마음이 드십니까? 아, 너무 잔인하다, 무자비하다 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고 해서 가나안 그 원주민들을 살려두고 함께 살도록 한다면 그것은 죄가 되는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는 선행을 베푼 것이지만 네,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죄를 지었는지도 모르게 죄를 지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하기에 절대 죄를 안 지은 것 같더라도 죄를 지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는 누구만 알 수 있습니까? 네, 하나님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소발이 십 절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다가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한다고 해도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네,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모두는 네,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인 대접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슴에 새기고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마음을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상대방의 그 죄를 정죄하기에 앞서 나도 죄인임을 기억하며 겸손히 주님의 마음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내가 죄인임을 기억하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마음을 정하여 하나님께 더 나아가시는 네, 모든 큰 숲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욥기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오늘 그 소발의 말에, 말을 함께 나눴는데요. 어, 소발의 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그 누구도 나는 죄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정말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너무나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는 그러한 죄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늘 기억하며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죄인이지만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으로 칭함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것을 기억하며 늘 겸손하게 서로를 대하게 하시고 상대방의 그 허점을 우리가 정죄하기에 앞서서 나도 죄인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하고 두 손을 들고 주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